우리가 이제 술을 마시게 되면 술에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알코올이 이뇨 작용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맥주를 1리터 마시면 방광에는 1.5리터의 물이 고입니다. 우리 몸에 있는 다른 물까지 다 끌고 와요. 그리고 또 하나, 술을 많이 마시게 되면 우리 몸의 감각 기능이 민감도가 떨어지죠. 과음을 하게 되면 우리 몸이 느끼는 감각은 떨어지고 소변은 갑자기 확 늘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리고 또 하나는 전립선이나 방광 경부에 있는 혈관들이 좀 이렇게 늘어납니다. 그러면서 그 주변에 있는 긴장도가 확 증가돼요. 전립선 비대증이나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 분들은 더 심하겠지만 이런 거 아무것도 없는 분들도 갑자기 술 먹다가 소변이 꽉 막혀서 응급실에 오는 경우가 젊은 사람들도 왕왕 있습니다. 그래서 술을 드실 때는 가급적이면 중간중간에 화장실을 가서, 왜냐하면 우리 몸의 감각이 그만큼 조금 술을 마시게 되면 느슨해져 갖고 평상시에 벌써 화장실 갈 거를 잘 못 느끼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어서요.